사생활이 담긴 영상을 유포하는 범행에까지 이르지 않았다 하더라도 협박을 하였다면 불안한 느낌이 들게 하는 그런 내용으로 문자메시지를 여러 번 반복적으로 보냈다면 사생활이 담긴 영상을 유포하는 범행에까지 이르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문자 메시지로 상대방에게 겁을 먹게 할 만한 내용으로 상대방에게 협박을 하였다면 협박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사안의 경우에 사생활이 담긴 영상을 유포하겠다라는 거는 상대방이 충분히 그 행동으로 인해서 뭔가 피해를 입을 것 같은 겁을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행동을 하겠다라고 해서 상대방이 겁을 먹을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협박을 했다면 협박죄가 성립할 수 있고, 또 나아가서는 협박에 이르지 않을 정도라고 하더라도 그 문자 메시지의 내용 자체가 상대방이 봤을 때 아, 이 문자를 보고 좀 불안한 느낌이 들게 하는 그런 내용으로 문자 메시지를 여러 번 반복적으로 보냈다면 우리나라 그 정보통신망법에 그런 행위를 처벌하는 규정이 있습니다. 불안감을 유발하는 문자를 반복적으로 상대방에게 도달하게 해서 상대방이 그걸로 인해서 피해를 입었다면 그것도 처벌할 수 있기 때문에 사생활 영상을 유포시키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 협박죄 내지는 정보통신망법에 불안감을 유발을 하라는 문자를 반복적으로 보낸 행위로 신고를 해서 처벌받게 할 수 있고 그 이상의 피해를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
집 앞에 계속 찾아오면 혹시 그 스토커라든지 뭐 이런 처벌은 되지 않습니까? 그냥 찾아오면.
그러니까 스토킹 자체가 처벌되는 범죄는 아니거든요.
네. 아, 네.
예. 스토킹 자체로 인해서 스토킹에 부수적인 뭔가 협박을 한다든지 유형력을 행사하는 뭐 상대방을 못 가도록 제지를 한다거나 행동을 하는데 제약을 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으면 그 스토킹 자체만으로는 처벌되지 않습니다.
아, 네. 그냥 집 앞에서 슬퍼하는 것까지는 괜찮네요. <laughs> 집 앞에 찾아.
그렇죠. 예, 그 정도까지 처벌된다 그러면 사실 뭐 어떤 행동을 할 수 있겠습니까?
네.
그죠? 범죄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용인될 수 있는 정도의 행동을 넘어선 과한 불법 행위를 말하는 거거든요. 그 정도까지는 범죄라고 인정되는 정도의 사회적인 용인 정도 넘어선다 이렇게 보지는 않는 거죠.